배달에 나섰다.
응?
내가 보더라, 보야.
부자냐 이 말이지?
응.
그렇지, 부자야. 얼마 있어?
어?
얼마냐? 얼마 갖고 있어?
나?
응, 주머니.
여섯 시.
여섯 시? 잠깐 거기 있어. 배달하고 올게.
전자부품을 수입해서 파는 게 동현씨의 일. 어머니 간병을 시작한 후부터는 우편으로 물품을 배달하지만 마침 사무실 근처에서 주문이 들어와 직접 나섰다.
계세요? 아니, 문 잠겼네. 예, 단, 단지 내에 계시는데.
낯선 주차장에 어머니를 두고 왔는데 일각이 여삼추다.
아유, 오랜만이네. 아니, 식사 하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아니, 물건 좀
아, 예.
찾으러 갔다가.
오랜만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아,
아니, 좀 늦게 오신다고 해가지고.
네, 네. 네. 요거 물건은 여기 있습니다. 요거 받으시고, 네.
예, 예.
아, 오랜만에 왔네요, 저도.
아유, 자주자주 뵈야 되는데요.
네. 요즘 좀 어떠셨어요?
그냥 잘 버티고 있습니다.
야, 그래도 뭐 재고가 가득한 거 보니까 뭐 장사 좀 되시는 것 같은데요.
임무를 마치고도 동현 씨가 자리를 뜨지 못한다.
쌓이기만 해요.
서로의 안부보다 더 궁금한 게 있어서다.
아, 그래도 뭐 요즘 다들 안 된다, 안 된다 하는데 뭐 이렇게. 저는 요즘 어머니 간병이 주업이고, 이제 장사는 아르바이트예요. 부업도 아니고.
건강은 어떠세요, 그러면은?
뭐 기억만 떨어지지 생활하는 데 별 지장 없어요.
아유, 대단하십니다, 진짜. 나는 그렇게 절대 못하는데.
아유, 그래도 뭐 하실 만큼 다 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무슨 말씀을. 지금 그러면 어머니는 어디 계시고?
나 요양원에 보셨어요.
그래도 십팔 년 동안 직접 뭐 부인이 하셨다고. 예.
아이, 조금, 조금.
음.
엄마보다도 나도 자식이 먼저더라고요.
<laughs> 맞아요. 나 저는 뭐 무자식이 상팔자라고, 나 그 경험이 없는 게 처자식이 없으니까 나 이게 너무 해피한 거예요.
어, 저는 무지하게 싸웠어요.
어,
저게 부모 자식 간의 관계인가 할 정도로.
아, 그거 참, 예.
어떻게, 어떻게 보면 저는 요양원에 버리고 왔다고 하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.
아, 이건 사장님이 정직해서 그러지, 사장님한테 그렇게 딱 뭐 봉양해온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저거 한 거였지. 음.
예전에는 가엽게도 느껴지더만 지금은 내가 힘들다 보니까 가엽지도 않고, 예전에 한 이 주, 삼 주에 한 번씩 가던가 한 달에 한 번씩 가고, 지금 한 두 달씩 가는, 두 달에 한 번 가나 봐요.
네. 네.
근데 지금 뭐 이 시대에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 자식, 아니, 자식으로서 살아야 되고, 남편으로서 살아야 되고, 부모로서 살아야 되고, 좀 많이 힘들어요. 몰라, 편하게, 너무 편하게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힘들다고 생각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예전에 겪지 않았던 걸 겪으려니까 힘들어요. 좀 더 지나면은 면역이 생겨가지고 그냥 그냥 또 넘어가겠죠 뭐. 그래서 뭐 예,
대부분의 자식들이 끌어안고 있을 숙제.
밤새 안녕이라고.
처지가 다른 동현 씨는 위로의 말을 찾지 못한다.
그러면은 지금 어머니 지금 차 안에 계시니까 오늘 먼저 가도록 할게요.
예예.
예.
예예.
아, 고맙습니다.
예.
예, 장사 잘 되시고요. 예. 잘 마시고 갑니다.
선생님도 열심히 사십시오. 이거 놓고 가세요.
예, 고맙습니다. 예. 안녕히 계세요, 사장님.
예, 나중에 뵙겠습니다.
예, 예.
들어가세요.
예.
쉰둘의 나이에 아내도 없고 자식도 없지만 그래서 오직 한 사람, 어머니만을 바라볼 수 있어 다행이다.
엄마! 내가 왔어요, 엄마. 나왔어요.
네.
많이 기다렸어요?
네.
무서웠어요?
너무 좋아요.
갑시다, 이제. 많이 기다리셨어. 미안해, 엄마. 응.
짝을 찾지 못해 늦도록 엄마를 떠나지 못하는 게 불효가 된다면 동현 씨는 기꺼이 불효자가 될 생각이다. 주말 아침. 출근을 하지 않을 땐 이런저런 집안일을 하는데 몇 년은 방치된 듯한 옷방. 마음 먹고 청소라도 하려는 걸까?
음.
목으로.